선관위 서버 운영에 대한 결정적 제보. 선거 때가 되면 선관위의 서버 외에 외부에서 임시 서버를 리스한다는 것입니다. 그리고 선거가 끝나면 서버를 반납해버립니다. 선관위에 남아있는 서버를 포렌식해도 흔적을 찾을 수 없을 것이라는 말입니다. 더 충격적인 사실은 선거 때가 되면 더 강화해야 할 선거망에 대한 보안 관제를 하지 않는다는 겁니다. 결국 외부에서 선관위 서버를 조작할 수 있게 문을 열어준다는 뜻입니다.
그 따로 뭐 서버 선거망을 어, 구성을 한다고 그랬는데 뭐 서버를 리스를 한다고 그러더라고. 그래서 이게 뭐 차나 책상 리스하고 틀려가지고 아시다시피 서버는 리스를 한번 해버리면은 거의 뭐 리스 값이 반값이나 뭐 반값 이상 줘야 되는 거잖아요.
네네.
보통 이제 선거하면 한 삼 개월 리스를 해야 될 텐데
음.
뭐 선관위가 돈이 없는 것도 아닌데 리스하는 것도 이상, 그냥 뭐 상식적으로는 이해는 안 갔죠. 그러니까 리스를 하면은 나중에 아마 서버는 돌려주고 그 하드웨어를 빼서 보관을 몇 년인가 할 텐데 나중에 뭐 예를 들어 서버 수색을 한다든가 이래도 안 나오겠죠.
네.
이제 하드웨어를 찾지 않으면은.
서버를 깠을 때.
서버는 제가 보기에 뭐 글쎄요, 일반적으로는 지금 보관된 서버 어느 정도 보관되는지 모르겠는데 보관된 서버를 까봐자 글쎄요, 뭐 다 서버랑 지금 숫자 나온 숫자랑은 맞춰놨을 텐데 뭐 압수수색 이런 하지도 못하지만 혹시 했다고 치더라도 그 하드웨어를 발견하기가 쉽지 않겠죠. 그 내부적으로 조립을 하지 않으면은, 조립해주지 않으면은.
근데 압수수색하면 법적으로는 내놓으라 할 땐 내놓지 않을까요? 그걸 안 내놓을 수는 없을 건데.
글쎄요, 뭐 그, 그거는 뭐 백 퍼센트 내놓을지 모르겠는데 뭐 기가 훨씬 용이 실제로 서버 자체보다는 하드웨어를 보관하면은 폐기하기도 좋고 보관하기도 좋고.
용.
하드웨어 자체에 들어가서 이거를 조작할 수도 있는 거죠.
그거는 이미 뭐 했겠죠.
서버 까란 단어가 일상이 되어갈 때 선관위는 가장 중요한 선거에서 서버를 리스하고 중요한 보안 관제를 하지 않았습니다.